자, 또 새로운 문제를 한번 풀어볼 시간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269번 그림은 몇 가지 물질의 결합 길이와 결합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결합 길이와 결합 에너지 보면은 이제 여기서 결합 에너지가 올라갈수록 결합 길이가 살짝 짧아지는 게 보이죠. 단일 결합, 이중 결합, 삼중 결합. 간단히 말해서 한 줄로 당기고 있느냐, 두 줄로 당기고 있느냐, 세 줄로 당기고 있느냐 이런 차이인데, 강하게 당길수록 결합 에너지도 커지고 결합 길이도 짧아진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할로젠 원소는 여기 뭐야? 그 원자 간의 결합 길이가 짧아질수록 결합 에너지가 올라가고 있다. 그 같은 17족 원소 중에서 주기가 짧아질수록, 주기가 작아질수록 결합 에너지는 커지고 결합 길이는 짧아지고 있다. 그래서 요 결합 길이는 각 원자와 원자 사이의 거리니까 이 결합 길이를 2분의 1 하면 원자 반지름이 나오겠죠. 그래서 원자 반지름은 요 순서이다. 맞는 말이 되겠고, 탄소 원자 사이의 결합수가 많아질수록 결합 길이가 짧아지고 있죠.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될수록 하나, 둘, 세 개가 될수록 짧아지고 있으니까 틀렸고, 결합수가 많을수록 결합 세기가 증가한다. 이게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 3번으로 하고 넘어가고, 수소 원자가 분자가 되는 과정에서 핵간거리에 따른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B점에서 결합을 형성하니까 얘네들이 결합했을 때 결합되는 에너지는 436kJ이고, 그 다음에 결합 길이는 74피코미터가 된다. 결합 에너지는 436kJ다. 맞는 말이죠. 이거는 그냥 얘네들이 이렇게 결합하면서 430, 이 결합 에너지라는 게 결합을 형성하면서 방출되는 에너지를 말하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436이라는 거는 이 수소 원자 두 개가 딱 결합을 형성, 아니 왜 이렇게 안 써져? 형성했을 때 여기서 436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한다라는 뜻이니까 이 얘기가 이 얘기다 해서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고, 공유결합 반지름은 74피코미터다. 아니죠. 요거는 수소 원자와 수소 원자 여기 이 핵간거리가 74라는 말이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반지름은 여기 반을 말하는 거니까 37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가장 안정한 형태의 분자가 생성되는 지점은 이건 맞는 말이고, 그러니까 이건 맞고 이건 틀리고 이건 맞고, 그 다음에 B에서 A로 갈수록 얘네들이 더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인력보다는 반발력의 영향이 커진다. 이것도 맞는 말이 되기 때문에 4번. 금속결합의 특성에 대한 것은 전성, 전기전도성, 열전도성. 오이씨, 뭐야 이거.
뭐 2번이나 3번 중에 하나겠지. 이건 내가 수업 시간에 딱히 언급을 안 했기 때문에 뭐야, 문제가 이게 아니네. 뭐야, 잘못 넘어왔네. 미안해요. <laughs> 뭐야, 씨. <coughs> 271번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얘는 지금 뭐야, 탄소네. 얘는 산소. 그래서 Y2에는 이중결합이 존재한다. Y2라는 거는 이제 산소니까 산소는 원자가 전자 6개. 원자가 전자 6개니까 얘네들이 옥텟 규칙을 만족하려면 2개씩 결합해야 되니까 이중결합이 존재하고, X와 Y가 결합한 화합물의 화학식은 XY2다. CO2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다 만족하는 거 이거 수업 시간에 설명했죠. C 하나 둘 셋 넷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공유결합하고 요렇게 공유결합을 하기 때문에 이 산소의 입장에서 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산소 입장에서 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탄소 입장에서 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전부 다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표는 몇 가지 공유결합 물질의 결합 길이와 결합 에너지를 나타내는 것이다. 같은 원자 사이에서 형성되는 공유결합수가 많을수록 결합 길이는 길어진다. 같은 원자 사이라면은 지금 요거 세 개를 비교해보면 되는데, 얘네들은 그 공유결합수가 많을수록 결합 길이는 감소하는 게 보이죠. 하나였을 땐 154, 두 개였을 땐 134, 세 개였을 땐 120. 해서 결합 길이는 짧아진다. 단일 결합에서는 결합 길이가 길수록 결합 에너지가 커진다. 단일 결합에서는 단일 결합 뭐 비교하려면 뭐 그냥 이거 뭐 단일 결합 그냥 아무거나 비교해. 이렇게 비교하거나 이렇게 비교하거나. 결합 길이가 길어질수록 74에서 154 가니까 떨어졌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198에서 228 가니까 떨어졌고, 그래서 결합식 길이가 길수록 결합 에너지는 작아진다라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같은 원자 사이에서 공유 결합수가 많을수록 결합 에너지는 커진다. 이거는 요거 세 개 보면 되겠죠. 공유 결합수가 많아질수록 결합 에너지가 커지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번. 그 다음에 A는 수소, B는 누구냐? 질소, 산소, 플로린. A와 D는 이온결합 안 하죠. 수소는 금속이에요. A2C는 H2O니까 H2O는 이중결합 포함 안 하고, B2와 C2는 다중결합 포함 안 한다. N2와 N2, C2는 O2. 이게 B2, 이게 C2. N2는 수업 시간에 했듯이 하나, 둘, 셋, 원자가 전자 5개. 얘도 하나, 둘, 셋, 넷, 5개 해서 하나, 둘, 셋, 삼중결합. 산소 같은 경우에도 산소 하나, 둘, 셋, 넷, 짠짠. 하나, 둘, 셋, 넷, 짠짠. 두 개, 두 개, 이중결합. 그 다음에 자중결합을 포함한다. 맞는 말이 되겠고, BD3는 이온결합을 포함하지 않는다. 아유씨, 너무 크게 썼네. 이거는 여러분들은 필기를 좀 조그맣게 해요. 자, BD3라고 하는 건 NF3인데 얘도 N, 딴, 둘, 하나, 둘, 셋, F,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F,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해서 얘네들끼리의 공유결합을 싹싹싹 하게 되면은 모든 원자들이 옥텟 규칙을 만족하기 때문에 동그라미 아니, 만족하니까 X. 그 다음에 B와 D로 이루어진 물질은 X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다. B와 D 둘 다 지금 비금속 원소니까 결합을 하면은 공유결합인데, 공유결합 물질은 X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없다 했죠. 따라서 답은 3번. 그 다음에 AC의 전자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A와 B가 결합한 화합물의 녹는점은 B가 C, A는 일단은 플로린, B는 마그네슘, C는 Cl. A, B와 결합한 건 MgF2, 그 다음에 B와 C가 결합한 건 MgCl2. 녹는 점을 보려면 결합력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2가 플러스와 1가 마이너스, 2가 플러스와 1가 마이너스니까 예, 원자들의 결합하고 있는 원자들의 크기를 비교해야 되니까 F2와 Cl2 중에서는 F2가 더 짧죠, 확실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결합력의 세기는 얘가 더 커야 된다. 그래서 AB가 결합한 화합물질 물질의 녹는 점은 얘보다 높다라는 말이 맞는 말이 되겠고, A와 C는 같은 원소로 이루어진 이원자 분자를 형성한다. F와 Cl은 전부 다 이제 F2와 Cl2라는 안정한 원소를 생성하죠. 그 다음에 B와 C와 결합한 원자는 상온에서 기체 상태로 존재한다. B와 C와 결합한 화합물은 이온 결합 화합물. 이온 결합 화합물은 녹는 점이 전부 다 높기 때문에 상온에서는 고체 상태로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방금 이제 말하다가 말았는데, 일단 요거 전선이 큰 거 맞고 열전도성은 전기전도성 거 이거 두 개는 그냥 뭐 둘 중 하나겠지. 근데 수업 시간에 내가 설명을 딱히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다라고 하고만 넘어가고, 금속 결합의 물질의 성질을 옳지 않은 것은 이건 맞고, 전기적 인력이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의 전기적 인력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맞는 말이고, 전기전도성이 있고 자유전자에서 다 있고, 그 다음에 얇게 펴지거나 늘어나고, 금속 양이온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자유전자가 플러스 극으로 이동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5번. 나타낸 것이다.
얘네들은 2가 플러스 똑같은 금속 양이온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인데 얘는 2가 플러스고 전자가 더 많고 얘는 1가 플러스니까 전자가 좀 큰 A와 비교해서 좀 더 적고 그렇기 때문에 정전기적 인력은 얘가 훨씬 더 세겠죠. 그렇기 때문에 A의 농도는 B보다 높아야 되겠지. 왜냐면 정전기력이 훨씬 세니까 결합력이 세니까. 그래서 틀린 말이 되겠고 그 다음에 A와 B 모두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다. 뭐 얘네들을 녹이면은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가 자유롭게 돌아다닐 테니까 전기전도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B를 망치로 두들길 때 결과는 NaCl 결정이라는 건 이온결합 물질인데 이온결합 물질은 망치로 두드리면 쪼개지기 마련인데 여기 지금 A와 B 모두 금속 결합이기 때문에 망치로 두드리면 얇게 펴지기 때문에 얘는 틀린 말이 된다. 답은 2번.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